반갑다. 겟앰이 이번에 환세취호전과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아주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다. 일단 난 환세취호전이 뭐하는 게임인지는 잘 몰라서 그냥 이벤트 보상이랑 해야 하는 것만 짚어주겠다. 먼저 오늘 접속하고 바로 재접속하면 환세취호전 출석보드와 아타오 스킨, 아타오 코디를 준다. 출석보드에는 십일 차의 스마쉬 코디와 이십일 차의 스마쉬 스킨을 준다. 출석보드는 받고 선물함에서 바로 까야 하며 보상은 이십 분 접속해서 직접 받아야 한다. 일 회는 하루에 팀전 한 판씩 하면 약초라는 이벤트 재료를 준다. 이걸로 린샹 코디와 린샹 스킨을 약초 열 개씩으로 구할 수 있다. 이벤트는 총 사 주간 진행되고 주는 보상을 정리하면 삼 인방 코디와 스킨을 얻을 수 있다. 스킨은 상점 메달샵의 이벤트 항목에 있다. 공짜니까 꼭 얻어놓자. 미쳐버린 코끼리. 야밤이라 심심했는데 잘 됐다. 망미를 하자고 하는 미쳐버린 코끼리. 모두 알다시피 망미는 변수가 적다. 그래도 수련해왔다고 하니 예의상 악세는 껴주자. 코끼리가 꺼낸 조합은 팔랑크스 우리엘이다. 팔랑크스는 체급이 좋은 대신 스피드가 느리다. 코끼리는 그 단점을 우리엘의 기동성으로 커버하려는 것 같다. 얼마나 잘해졌나 보도록 하자. 이 새끼 진짜로 수련해온 게 맞는지 모르겠다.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긴 코끼리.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온 코끼리.
하지만 이 라운드는 무언가 보여줄지도 모른다. 민물고기는 지금 고민 중이다. 과연 이 녀석이 강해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참고로 코끼리 역시 개댐 최악의 세대라는 벌레 젤찰 다디타가 속한 구십팔 년생이다. 매일매일 자신을 연단하는 코끼리. 노력하는 저 자세 나는 좋아한다. 근데 재능이 롱리급도 안 되는 것 같다. 아니마 펜던트는 사용자의 스탯에 따라 화염, 냉기, 전기 속성 칼을 뽑을 수 있다. 힘이 높으면 불칼, 스피드가 빠르면 얼음칼, 방어가 높으면 전기칼이 나온다. 그리고 보는 것처럼 전기칼이 가장 사기다. 그런데 캐릭터 스탯 때문에 원하는 칼이 안 나오면 대시 필살기로 상대방의 스탯에 따른 칼을 얻을 수 있다. 좋아 죽는 코끼리. 오늘도 힐링한 민물고기.
그런데 또 막미를 하자는 코끼리. 사 일 만에 얼마나 강해졌나 보도록 하자. 그래도 사 일 전보단 좀 발전한 것 같다. 이 정도면 나름 성장한 것 같다. 일단 현재 코끼리의 전투력은 전성기 벌레보다 근소 우위로 두겠다. 코끼리는 오늘 잠에 들 수 없다.